오늘은 서울대입구역 샤로수길 이자카야를 추천해드릴게요. 이렇게 바삭바삭한 미나리 부침개 처음 봤죠? 특별한 소스와의 조합이 너무 맛있어서 한번 먹으면 계속 땡겨요. 삼천팔백 원부터인 귀여운 토마토 하이볼과 오미자 하이볼은 비주얼이 예뻐서 인기가 높아요. 디저트 메뉴도 있어서 달달한 게 땡길 때 딱 좋아요. 여기는 바로 서울대 입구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buksaetong 서울대 입구역점이에요. 생맥주와 하이볼이 삼천 원대부터 있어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레트로 인테리어 컨셉트의 샤로수길 이자카야, 들어가자마자 벚꽃 장식이 반겨주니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 예쁜 공간이라 여성분들에게도 인기 있는 곳이에요. 사람이 정말 많은데 왜 많은지 바로 알 수 있는 이자카야예요. 가격도 부담 없고 북적이는 이자카야 감성과 활기찬 분위기가 매력적이에요. 주류와 안주의 조합 메뉴를 보면 가성비 좋은 술집이라는 거요. 팝콘이 너무 맛있어서 세 번이나 리필해서 먹었어요. 메뉴 종류가 다양해서 골라먹는 재미도 쏠쏠해요. 딸기 막걸리, 말차 막걸리, 제주 말차 크림 생맥주, 토마토 하이볼, 오미자 하이볼 같은 이색 술도 즐길 수 있어서 엠지세대에게도 인기 많아요. 콩고물 아이스크림으로 중간에 당도 채워주고요. 이자카야에 왔으면 맛있는 꼬치도 빼놓을 수 없죠. 대표 메뉴인 바삭바삭 미나리 부침개는 고소하고 향긋한 미나리를 바삭하게 담았어요. 이보다 더 바삭한 부침개는 없을 거예요. 자를 때 나는 소리가 감자칩처럼 바삭거려요. 소스 조합은 정말 최고라서 계속 먹고 또 먹고 싶네요. 부침개를 먹은 후엔 나가사키 짬뽕탕으로 시원하게 마무리. 홍합과 꽃게가 들어가 국물이 달큰하고 깊은 맛을 냅니다. 가격도 부담 없어서 친구랑 자주 올 수 있는 술집이에요.
말차 크림 생맥주. 딸기, 말차, 블루베리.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봐요.